호싸 미우. 호싸 해봐. 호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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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우. 호싸 안 할 거야? 호싸. 방콕 사는 Kunho 형이야. 아, 이 영상은 태국 여성과 교제를 꿈꾸고 있는 모든 동생들에게 혹은 태국 여성과 교제를 하고 있는 모든 동생들을 위해서 제작되었어. 태국 여성과 교제 시, 아, 나는 이것 때문에 결별했다. 나는 이 이유 때문에 도저히 도저히 못 사귀겠다. 형이 겪은 경험담 플러스 태국 초고수 형님들의 증언을 토대로 한번 만들어 보았어. 태국 여성들의 특징 N가지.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보자. ไปครับ. 첫 번째, 시간 개념. 첫 번째 이유는 조금 소프트한 이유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 소프트한 특징이지. 시간 개념. 예전에 그 한국에도 코리아 타임이라는 게 있었지. 그 나무위키의 코리아 타임을 어떻게 설명해 놨냐면, 근대 서양 문화가 국내에 들어올 당시 특히 미군 정기의 약속을 자주 지각하는 한국인들을 보며 미국인들이 지어낸 단어다. 아, 이렇게 명시되어 있거든. 코리아 타임. 태국, 타일랜드에도 타이 타임 있어. 아, 이거는 뭐 타이 타임은 태국 여성뿐만 아니라 태국 사람 전체에 해당하는 이야기라고 보면 돼. 뭐 조금 늦은 거 가지고 결별의 사유가 되냐고 되묻는 그 동생들이 있을 수도 있어. 그 연인 사이에 약속 장소 정하고 이제 이제 시간을 정할 거잖아. 그 약속에 지각하는 횟수, 음, 횟수 한두 번이어야지. 한두 번. 이 태국 분들은 정말 매번 한결같이 꾸준하게 늦으셔. 오케이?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만약에 태국 여친과 혹은 썸녀랑 오늘 저녁 일곱 시에 약속을 정했어. 같이 뭐 식사하는 자리라고 쳐. 태국 여성분이 약속 시간 일곱 시 혹은 이전에 도착을 했다. 만약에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 <laughs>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 못 봤어. 정말 드문 일이야. 정말. 이런 경우는 판타지 소설이나 그 무협지 이런 거에나 나올 법한 정말 드문 일이거든. 만약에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졌으면 진짜 잘해라, 그 여성분한테. 아, 정말 배운 사람이야. 어, 가방끈 긴, 정말 매너 좋은, 정말 착하신 분이야. 태국의 현실 세계에서는 정말 드문 일이다. 자, 태국 여성이 일곱 시 반, 일곱 시 삼십 분에 도착을 했어. 이 정도는 음, 형이 보기에 그냥 완전 정각에 그냥 도착한 거랑 그냥 매한가지야. 쌤쌤 똑같다. 삼십 분 정도는 태국에서 그냥 아무것도 아니다. 요거는 뭐 애교지, 애교. 그분도 일곱 시 삼십 분 정도면 삼십 분 지각은 굉장히 생각이 제대로 박히신 정말 매너가 좋으신 분이다 라고 볼 수 있어. 뭐 동생들도 알겠지만 그 방콕의 그 교통체증이 워낙 사악해가지고 뭐 삼십 분 지각은 뭐 이해해야지. 그 태국 분들한테 삼십 분 지각은 기본적으로 패시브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오케이? 자, 일곱 시 약속 시간에 여덟 시 도착, 한 시간 지각. 한 시간 음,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형 생각에는 이 정도면 양반이다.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은 편? 한 시간까지도 참자, 동생들아. 자, 이제부터 두 시간 이상 지각, 뭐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심지어 잠수. <laughs> 잠수. 약속을 해놓고 갑자기 펑크. 이런 일도 심심치 않게 일어나거든, 태국에서. 정말이다. 펑크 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 약속 잡아놓고 완전 개똥 매너지. 나도 굉장히 태국을 사랑하고 태국에서 거주가 약 한 십 년 차 이상인데 이런 상황은, 이런 경우는 정말 아, 나도 화가 많이 나더라고. 아, 약속을 해놓고 잠수 타는 게 어딨어. 이런 개똥 매너가 어딨니 솔직히. 동서양을 막론하고 이거는 너무 아니라고 본다, 솔직히. 만약에 사 박 오 일로 방콕을 여행을 왔어. 동생이 이런 경험을 당했어. 그러면 사 박 오 일 중에 하루는 날리는 거잖아. 그치? 아, 이 소중한 하루를 날리는 아, 그런 몰지각한 매너 없는 그 여성들이 빨리 정신 차리셨으면 좋겠다. 자, 두 번째, 거짓말. 막간 태국어. 거짓말은 태국어로 꼬혹, 어, 고혹 이렇게. 태국 숫자 음, 능, 성, 삼, 시, 하, 혹. 육이, 숫자 육이 어, 혹이거든. 그래서 꼬혹. 채팅창에 그 메시지에 숫자로 육육육육육육이 써있다. 그러면 꼬혹, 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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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 거짓말이라는 뜻이야. 아무튼 태국 여성의 거짓말 정말 심각해. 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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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형이 느끼기에 그 태국 여성의 거짓말에는 그 조금 특징이 있거든. 거짓말을 하게 되는 상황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무튼 그 태국 분들의 거짓말은 굉장히 서툴어. 음. 사실 한국 여성분들이 거짓말은 굉장히 능숙하시고 치밀하시고 계획적이시고 음. 한국 여성 못 따라간다, 거짓말은. 형이 느끼기에 그래. 아무튼 그 태국 여성분들 거짓말이 굉장히 서투르다고 했잖아. 정말 말도 안 되는 뻥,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자주 하시는데 하... 지금 형의 그 머릿속에 스치고 지나가는 거짓말들을 한번 어, 예를 한번 들어볼게. 그 인스타를 보던 중에 그 썸 타는 태국 여성이 그 어린 남자아이랑 같이 찍은 사진을 봤어, 내가. 그 남자아이가 한 뭐 삼 세, 사 세 그 영유아. 그래서 내가 그분한테 어, 너 아들 있어? 어, 너 결혼했어? 어, 이런 식으로 물어봤거든. 네, 태국 여성 말, 아니, 언니 아들, 조카. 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그런데 사진 밑에 설명하는 칸에 사랑의 아들이라고 태국어로 써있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태국어를 모른다고, 태국어 글자를 모른다고 생각을 하셨나 봐. 정말 일 초도 안 돼서 뽀록 나는 거짓말. 자, 다른 예시를 또 한번 들어볼까? 그 태국 여성분들의 그 부모님들, 뭐 패드립 아니야, 패드립 아니고 암튼 태국 분들의 그 부모님들은 참 자주 많이 아프셔. 건강 상태가 굉장히 안 좋으신 것 같아. 또는 태국 여성분 본인이 많이 또 아프시고 허, 그 고향에 있는 소라든지 뭐 강아지라든지 뭐 이런 가축들 아니면은 반려동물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아파. <laughs> 아픈 분들, 예, 아픈 동물들이 많아, 태국에는. 이렇게 아픈 분들이 많은데 아프다고 하시고 무슨 말씀을 하시냐? 어, 머니, 어, 머니, 그러니까 no money, no honey. 오빠, 나 많이 아파. ไม่สบาย. 어젯밤에 하루 종일 못 잤어. 태국 병원비 비싼 거 알지? 어, 오빠 병원 가야 되는데 돈이 없어. 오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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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경우, 이럴 때 동생들 깜짝 놀라지. 어? 우리 자기 아파? 오, 자기야, 어, 내가 돈, 어, 어, 내가 돈 보내줄게. 어, 붙여줄게. 빨리 병원 가서 치료받고 아무 걱정하지 마. 사실은 오빠가, 오빠가 옆에 있어줘야 되는데 오빠가 지금 한국이라서 미안해. 으, 자기야 미안해. ที่รัก ขอโทษครับ 미안해. 오빠가 지금 바로 돈 붙여줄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빨리 병원 가. 알았지? ที่รัก I love you, miss you. 자, 이런 경험한 동생들 솔직히 있지? 어, 없어? 있잖아. 이런 경험하신 형님들 많이 계시죠? 솔직히? 자, 그래서 그날 돈을 보내줬어. 인스타그램을 딱 보면은 여자친구분 릴스 이런 거 보면은 돈을 보내준 그날 비싼 오마카세에서 식사하시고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오붓한 시간 보내는 그런 릴스 그런 거 올라와. 그날 당일날. 그리고 조금 있다가 오닉스라든지 루트라든지 더티 이런 클럽들 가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춤추시고 어, 술 이렇게 드링킹 하시는 그런 릴스 영상들 인스타로 바로 올라와. 정말 정말 허술한, 정말 서툰 거짓말 아닌가 이거는? 금방 잡아낼 수 있는 그런 거짓말들. 정말 뻔한 뻥 굉장히 많이 하신다. 거짓말. 어, 정말 솔직히 이것도 조금 아니라고 생각해. 정 떨어지지. 자, 세 번째. 집착. 아, 음, 집착. 뭐 썸 타는 시기에는 어, 집착 뭐 이런 거는 별로 해당 사항이 그렇게 크게 없는 내용인데, 정말로 태국 여성분과 진하게 사랑을 한다, 정말 진한 사이가 됐다, 이런 경우에 그 집착은 상상을 초월한다. 상상을 초월해. 한국적인 개념으로 보면은 그 세컨, 태국어로는 กิ๊ก이라고 하거든. กิ๊กกัน. 그러니까 동생이 끽이 아니라면은 정말 number one, first 팬이면은 아, 이제부터 넘어야 할 큰 산이 바로 태국 여성의 집착이야, 집착. 아마 매일같이 시달려야 되는 큰 산, 집착이라고 생각을 한다. 형이 생각하기에 그 태국 여성의 집착은 한국, 중국, 일본, 태국, 미국, 프랑스, 라오스, 캄보디아, 베트남 어느 나라랑 맞짱을 떠도 형 생각엔 태국이 그냥 탑인 것 같아. 진짜 일 등.
전 세계 일 등. 자, 예를 하나 들어볼까? 라인 문자, 어, 메시지. 처음에 썸 탈 때 그 문자를 보내면 답장이 어, 잘 와서 너무 좋을 거야. 아마 동생들 연락처 서로 교환하고 어, 문자를 하루에 한 열 통 정도 어, 서로 주고받고 너무 좋지, 이 정도. 와, 답장 왔다. 아, 기분 좋다. 그 다음에 일주일 후에 동생이랑 그 썸녀랑 자주 이제 수시로 이제 문자를 주고받겠지. 뭐 하루에 평균적으로 한 삼십 통, 오십 통. 이제 만약에 한 달이 넘어갔어. 한 달 동안 계속 썸을 타. 어, 하루 평균 한 백 통 정도 어, 계속 주고받아. 안부를 수시로 서로 주고받아. 좋아, 이 정도까지도. 자, 이렇게 그 태국 여성분과 한 달 정도 어, 썸 타다가 정말 정식으로 교제를 시작했어. 이제부터 진짜야. 너 내 거, 내 거 됐어. 이제부터 교제를 시작하면 하루에 어, 주고받게 되는 그 문자 양은 N통. <laughs> 열 통, 스무 통, 오십 통, 백 통? 아니야. 천 통? <laughs> 조금 오버해서 얘기하면 만 통? 어마어마한 메시지. 음, 이걸 경험하게 될 거야. 쉽게 설명을 하면 아침에 눈 떠서 저녁에 잠들기 전까지 시도 때도 없이 정말 수시로 매일. 근데 문자만 오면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 뭐가 또 오냐? 영상통화, 영통. 이거 사람 미친다. 뭐 점심시간 때 짬나는 시간에 영상통화, 일 끝나고 어, 집에 퇴근할 때 영상통화, 잠들기 전에 영상통화. 정말 시도 때도 없이 그 영상통화가 오거든. 정말 많이 와. 이것도 다 견뎌내야 돼. 만약 그 태국 여성분의 그 메시지 폭탄에 대응이 늦었다, 답장이 조금 늦었다, 아니면 아예 못 받았다, 어, 엥? 이러면 뭐, 어, 큰일 나는 거야. 완전히 그냥 초폭발한, 완전 초사이어인 태국 여성분을 만날 수 있는 거야. 극대노. 응? 답장 조금 늦게 하면은 그 다음에 바로 그냥 미국식으로 그냥 육두문자 빠, 그냥 태국식 육두문자 그냥 이야 이싹 히 막 날라오는 거야. 어. 아닐 것 같지? 응. 경험해봐. 정말 이러면 안 되지만 만약에 만약에 동생이 바람을 폈어. <laughs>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자다가 쥐도 새도 모르게 싹둑 카트카트 잘라갖고 그 소중이를 거위한테 슉 먹이로. 이거 거짓말 같지? 일련의 뉴스로, 정말 태국 뉴스로 많이 나오는 뉴스 중에 하나야. 동생이 강제로 ladyboy가 될 수가 있어. 태국에서 바람 피면 조심하자. 오케이? 자, 마지막 네 번째. 사실 그 위에 어, 열거했던 시간 개념, 지각하는 거, 그 다음에 뭐 거짓말, 그 다음에 뭐 집착, 이런 거 뭐 나는 다 견뎌낼 수 있다. 어, 나는 견뎌낼 수 있어. 하지만 지금 마지막 네 번째 이 이유는 조금 음, 조금 빡셀 거야. 이거는 조금 다르다. 바로 네 번째, 바람기, 바람둥이. 자, 막간 태국어 바람둥이는 어, 태국어로 เจ้าชู้. 자, 따라해봐. เจ้าชู้. 아마 동생들 이 단어 많이 들어본 동생들 굉장히 많을 거야. 그렇지?
네 얘기야? <laughs> เจ้าชู้. 사실 그 태국 여성, 남성 할 것 없이 태국인의 그 바람기, 어, 바람둥이 기질은 정말 대단하거든. 음. 그 태국인들도 솔직히 형의 지인들 정말 많이 물어봤는데 본인들도 스스로 그냥 인정하는 부분이야, 솔직히. 열심히 연락이 잘 되던, 어, 연락하고 있던 태국 썸녀가 갑자기 어, 하루아침에 연락이 안 된다? 이러면 이거는 거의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 퍼센트 남자랑 있는 거야. <laughs> 남자랑. 음? 하루 정도 이틀 정도 잠수 탔던 푸잉이 연락이 왔어. 그러면 뭐라고 답하는지 알아? ไม่สบาย I'm sick. 아팠다고 답이 올 거야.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퍼센트 아팠다고 할 거야. 태국 여성분들은 잠수 타고 난 다음에 한결같이 아팠다고 하더라고. 재밌어. 재밌네. 그리고 형은 또 이런 경험을 많이 했거든. 아, 태국 그 여성분이랑 태국 여자친구랑 어, 데이트를 하고 있었어. 그런데 갑자기 여자친구한테 전화가 오더라고. 보려고 해서 본 거는 아닌데 딱 핸드폰 보니까 핸드폰에 적혀있는 그 이름이 영어로 H O O N K I M, 훈킴. 훈킴? 김훈? <laughs> 이거 누가 봐도 한국 남자 아니야? <laughs> 내 여자친구가 왜 훈이한테 전화가 오지? 왜일까? 여자친구가 내 눈치를 보더니 그냥 핸드폰을 무음으로 바꿔버리고 확 뒤돌려버리더라고. 이거 뭐야? 음? 다른 예를 또 들어볼게. 여자친구랑 같이 밥 먹고 있었어. 어, 그러다가 잠깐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 이번에도 또 보려고 해서 본 건 아니야. 네, 그 여자친구가 핸드폰 어, 이렇게 뭐 하고 있더라고. 정말 우연치 않게 메시지 창을 봤어. 보려고 해서 본 건 아니야, 정말. 봤는데 그 라인 그 메시지 창 맨 위에 I miss you, 그 밑에가 보니까 I love you, 그 밑에 밑에 밑에가 또 Where are you, 뭐 이런 식으로 영어로 적혀있는 <laughs> 라인 메시지가 이렇게 있더라고. 하... 라인만 있는 게 아니야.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디엠 보면 또 I miss you, 또 Where are you, 어, 또 Are you sleep? 인스타만 있는 게 아니야. 위챗, 뭐 아이니. <laughs> 위챗에도 그 중국 남성분들 막 메시지가 엄청나게 있더라고. 아닐 것 같지? 태국 여성분들의 그 어장관리 수준은 정말 지구 top, 전 세계 일 등이다. 완전. 이럴 수도 있어. 어, 나는 정말 남폰이랑, 어, 나는 정말 플로이랑, 아, 나는 정말 비비랑 정말 사랑하는 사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알고 보면 동생이 어장관리 당하고 있는 서열 중에 한 백팔십이 위쯤, 어, 그 정도 서열일 수도 있어, 사실은. 태국 여성분들은 이런 말씀 자주 하시거든. คนเกาหลีเจ้าชู้ 한국 사람들 butterfly, 바람둥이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사실 어, 한국 본토에 있는 동생들은 다 알잖아, 그치? 동생을 비롯해서 동생 친구들, 어, 뭐 동생 선배들, 뭐 동생의 동생들, 우리 오리지널 한국 남성들, 우리 오리지널 한국분들 얼마나 비참하게 연애 고자로 살고 있는지 알고 있잖아, 우리 본토에 있는 동생들은.
스물다섯 살, 서른 살, 서른다섯 살, 뭐 마흔 살 될 때까지 제대로 된 연애도 몇 번 못 해보고 여자 사람이랑 데이트는 어떻게 하는지 기억도 안 나고 매일 혼밥에 혼술에 정말 고독사 할 것 같은 그런 동생들 굉장히 많잖아, 사실 한국에. 그런데 이상하게 우리 동생들 태국에만 놀러 오면은, 방콕에만 오면은, 파타야에만 오면은 죽어있던 그 연애 세포들이 막 미쳐 날뛰면서 지구 최강의 카사노바가 되잖아? 좀 신기해, 요거는. 태국에 놀러 온 그 동생들이 요런 짜오추, 바람둥이 기질을 마음껏 뿜뿜 해내는 거를 이제 태국 여성분들이 많이 봤단 말이야, 지금까지. 그래서 그 한국 남성 요런 짜오추를 경험한 태국 여성들은 한국 남자 정말 짜오추다, 정말 바람둥이다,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 한국 본토에서 쓸쓸하게 정말 거의 반 고독사하는 우리 오리지널 한국 남성들을 모르고 말이야. 자, 아무튼 태국 분들, 태국 여성분들의 바람둥이 기질은 어마어마한데 사실 태국 여성보다 형 생각에 태국 남성분들이 더, 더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 자, 한번 들어봐봐. 태국 남성 열 명 중에 세 명은 게이, <laughs> 한 명은 ladyboy, 또 한 명은 거지, 또 한 명은 범죄자, 한 명은 알코올 중독 및 마약 중독자, 또 한 명은 추남, 마지막으로 한 명은 띵동, 바보. 요런 우스갯소리가 있어, 태국에. 나머지 열 명 중에 딱 한 사람만, 한 태국 남자만 정상적인 어, 남자라고 생각할 수 있대. <laughs> 아, 물론 지금 형이 말한 그 이 말이 뭐 정확한 통계는 아니겠지, 아니겠는데 아무튼 태국 사회에서 그 안정적인 직장을 어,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 준수한 외모를 가진 태국 남성은 드물고, 그런 남성들은 아까 형이 얘기했던 한국식 개념으로 세컨, 태국말로는 끽, 끽이라고 하는 그런 본처, 본 여자친구 이외에 그런 세컨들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계시더라고, 태국 남성들. 끽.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많게는 열 명. 실제로 그 경제력이 굉장히 우수한 태국 남성들은 정말 솔직히 다 끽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 나도 동생도 누군가의 태국 여성의 끽이 될 수 있다. 오케이?
지금 총 한 네 가지 정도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다른 이유가 더 있을까요?
있지. 그 여성분이 일명 약쟁이, 향정신성 의약품을 굉장히 애용하시는, 음, 약을 사랑하시는 여성분들도 사실 좀 정내미가 좀 팍팍 떨어지지. 그리고 또 어, 이런데 팔대기, 팔이라든지 뭐 다리라든지 여기에 좀 털이 <laughs> 좀 음, 수북하게 자라신 여성분도 있고, 코 밑에 요런데 또 수염이 음, 많이 나시더라고, 태국 분들은. 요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조금 정내미 떨어지는 것 중에 하나고, 그리고 또 간혹 어, 내 지갑에 손을 대시는 도벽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짜잘짜잘한 이유들은 굉장히 많은 것 같아, 사실.
태국 사랑하시죠?
그럼 <laughs> 태국 사랑하지. 그 오라오라뿅 그 영상 못 봤어? 나 같은 사람은 태국 없으면 죽어. 너무 사랑하지. 태국 너무 좋지.
I love Thailand. 자, 지금까지 다소 어, 예민한 주제일 수도 있는 태국 여성들의 그 정 떨어지는 특징들에 대해서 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모든 태국 분들을 어, 일반화하는 그런 이야기는 아니니까요. 어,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열 분 중에 아, 간혹 아, 요런 분들도 있다. 아, 요런 어, 참고 영상으로만 예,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혹시 영상 내용 중에 불편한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으면 어, 정중하게 사과드리겠습니다. ขอโทษมากๆ นะครับ. 제가 경험하기에는 정말 순수하시고 정말 착하신 태국 여성분들이 훨씬 훨씬 어마어마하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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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니까요. 저희 영상은 오로지 이런 분들이 간혹 있을 수 있다. 아, 요 정도만 예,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เจอกันใหม่นะครับ. 안녕. 그 조금 키 커가지고 좀 예쁘게 생긴 그 비비 알지? 비비.
아, 예.
걔가 형이랑 굉장히 친한 그 동생이, 한국 동생이 그 둘이 사귀고 있거든? 그 비비랑?
음.
근데 그 아는 동생이 한국에 잠깐 갔어. 근데 클럽에서 그 비비를 만났다? 근데 그 비비가 나한테 꼬리를 겁나 치더라고. <laughs> 근데 나는 알고 있잖아, 둘이 사귀는 거를. 그래서 내가 비비한테 야, 너 민식이 여자친구잖아. 근데 왜 나한테 그러냐. 그러니까 비비가 하는 말이 민식이랑 자기는 끼깐이래, 끼깐. <laughs> 민식이는 팬이 아니고 끽이래, 끽.
아.
그래서 내가 그 민식이한테 바로 라인 쳤거든. 야, 너 비비랑 헤어졌어? 아니면 뭐 비비랑 너랑 뭐 조금 소원해? 요즘에 관계 안 좋아? 이렇게 물어봤다? 근데 민식이가 뭐라고 했냐면 비비랑 완전 찐사랑이래. <laughs> 우리 바보 동생 민식이 비비는 끽이라고 생각하는데 하, 이게 뭐냐. This is Thailand. 이게 바로 태국이다.